빠른 황금 거북이가 치과 의료용 기기로 오랫동안 사업을 한 신흥에 대해서 일 분 동안 종목 분석을 하니 잘 들어봐. 신흥은 매출액이 오 년 동안 보합 상태인 주식이야. 그래도 오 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으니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있지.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낮은 부채 비율도 갖고 있어. 피이알도 낮고 피비알도 보통 수준이야. 하지만 주요 주주가 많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서 유통 주식은 낮아. 그래서 주가가 변동성이 높은 주식이야. 차트를 함께 보자. 고점 대비 십일 퍼센트 하락한 주가인데 이 고점은 십 년 역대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어. 현재 이동평균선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저평가된 주식은 아니야. 아까도 언급했듯이 유통 물량이 적어서 육십만 주 거래량으로 이십 퍼센트나 주가가 상승했고 금요일에도 팔만 주만 거래되었는데 주가가 십 퍼센트나 상승했지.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 중 하나는 오스템임플란트 주가와 비슷하게 상승하기 때문이야. 은행 예금보다 조금 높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신흥이야. 중요한 점은 이십구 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어서 안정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어. 매출액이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아시아 최대 dental 물류센터를 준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이 상승할 것이라 예상할 수 있어. 한번 썩은 이빨은 다시 원래의 상태로 돌아오지 않아. 그만큼 치과 관련 산업은 고령화 시대에 잘 어울리고 성장성이 높은 산업이야. 한번 매수해 놓으면 계속 배당을 받을 수 있는 회사이지만 지금 주가가 세력의 개입이 있을 수 있는 차트 모양이야. 십 년 만에 최고점 부근에 왔기 때문에 황금 거북이의 짧은 종목 분석으로는 관망 의견을 제시하고 보유하고 있다면 부분 수익 실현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사실 일 분이 넘었지만 눈치채지 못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럼 안녕.